Ready, action! 안녕하세요. 우리는 해피 오니입니다. 오늘은 빠밤! 오랜만에 포핀쿠킨으로 돌아왔습니다. 포핀쿠킨 정말 오랜만에 찍는데요. 세탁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전에 변기 만들어 본 적 있잖아요. 근데 이건 세탁기가 또 나왔네요. 거기에다가 세탁기가 4종류나 있어요. 저는 핑크색이 좋아서 핑크로 골랐답니다. 핑크색 말고도 흰색, 파란색, 빨간색이 있어요. 저는 핑크가 제일 좋고요. 그 다음으로 흰색이 사고 싶었어요. 이게 핑크색인지 어떻게 알았냐면요. 요 밑에 핑크색 보이시죠? 이게 색깔 표시예요. 이 세탁기 이름은 모꼬모꼬 모코워시예요. 이름이 멋지네요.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와, 핑크 맞네요. 재료는 아주 간단해요. 구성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핑크색 세탁기, 표정 스티커, 마지막으로 요구르트 맛 가루! 자, 그럼 세탁기를 한번 만들어볼까요? 우선 다 뜯어줄게요. 뜯을 때 손 조심하세요. 우이, 차차차. 그래도 쉽게 잘 떨어지네요. 세탁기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톱니바퀴처럼 생긴 이것을 끼워주세요. 그 다음 세탁기 통을 올려줄게요. 반드시 잘 돌아가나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잘 돌아가면 돼요. 그럼 이거를 꽂아줄까요? 꼭 돌아가나 볼까요? 뚜껑 열고 안에 통이 돌아가나 확인해 볼게요. 오, 잘 돌아간대요. 세탁기 조립을 완성했고요. 표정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눈 엄청 크네요. 윙크하고 있나봐요.
이거는 붙일 자리가 없어서 여기 그냥 붙일게요.
다 붙여줬습니다. 표정 비슷한가요? 어때요? 비슷해요?
자, 이제 세탁기 다 만들었으니까 뚜껑 열고 표시선까지 물을 부어주겠습니다. 자, 이제 뚜껑을 열고 본격적으로 음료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진짜 좋아하는 시식 타임을 할 수 있으니까요. 얼른 만들게요. 물은 여기 표시선까지 부어주면 돼요. 여기 안에 보면 여기 선 보이시죠? 선까지 물을 부어줄게요. 자, 선까지 물을 부어줬습니다. 자, 이제 가루를 2스푼 넣어주겠습니다. 여기 세제 스푼 있죠? 거기에 2스푼이에요. 잘라볼까요? 이제 부어서 할게요. 한 스푼, 2스푼. 요구르트 향이 나요. 돌려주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저었더니 거품이 부글부글 올라오네요. 거품 보이시죠? 뚜껑을 한번 열어볼까요? 자, 빨대를 좀 저어줄게요. 부글부글 부글부글. 와, 진짜 세탁기의 세제 같아요. <laughs> 우와, 거품 진짜 많이 나와요. 자, 여러분, 드디어 모코모코 모코워시가 완성되었습니다. 거품이 정말 부글부글부글 올라오네요. 세탁기에서 세제가 넘쳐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 집 세탁기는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어요. 근데 이건 정말 귀엽네요. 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식 타임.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먹어봤더니 비타민 맛이 났어요. 냄새는 요구르트 향이었는데 맛은 비타민 맛이 나네요. 오늘은 모코모코 모코워시를 만들어봤습니다. 세탁기도 너무 귀엽고 거기에서 세제처럼 거품이 나는 것도 정말 신기했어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 꾹꾹꾹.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안녕.